라디오 서울 방송 오늘의 미국 듣고 계십니다. 네, <laughs> 요즘은 그 미국의 그 언론의 보도가, 언론 보도가 이제 아무래도 그 정치에 조금 그 집중이 되고 있는데, 워낙에 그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언론과 사이가 아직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laughs> 다 언론의 보도가 맞다고 말씀드리기도 참 그 애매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 그 금요일에 있었던 취임 연설이 지금까지도 얘기가 되고 있거든요. 보통 이제 취임 연설하면은 대통령이 뭐 희망을 얘기하고 다른 나라와 같이 가자, 미국은 가장 그 큰 슈퍼파워 국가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조금 달랐잖아요. 미국 보호, 미국 우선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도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이 봤느냐 뭐 이런 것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얘기요. 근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그 언론들은 취임 연설이 어두웠다, 나쁘다, 형편없다, 비논리적이다, 우아하지 않다, 혹평 중에 혹평이라는 것을 다 쏟아냈는데 일반 사람들의 생각은 조금 달랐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 뭐 사륙 이런 표현을 썼잖아요. 왜냐하면 일자리 같은 거 다 없어지고 워싱턴에서 정치인들만 득을 보고 보통 사람에게는 그 혜택이 없었다. 지금까지 그런 것을 이제 미국 사륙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그 밖에는 이제 미국 우선, 그러니까 아메리카 퍼스트를 했는데 갤럽의 여론조사 결과 뭐 이런 취임 연설을 보거나 읽은 사람 가운데 53%는 훌륭하거나 좋았다, excellent하거나 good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20%만이 형편없거나 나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물론 뭐 오바마 대통령이 처음에 2009년도에 연설을 했었을 때는 81%가 excellent하거나 good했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뒤에 4년 뒤에는 65%가 그렇게 얘기를 했고 부시 대통령도 62%가 훌륭하거나 좋았다라고 얘기한 것에 비하면 53%가 낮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래도 과반수가 넘는 사람이 그의 연설을 좋아했고 20%만 아주 싫어했다는 얘기니까 언론의 그 혹평과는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백악관의 그 대변인도 지난번에도 물론 그 브리핑을 했지만 어제가 그 본격적으로 업무를 시작하고 첫 번째의 브리핑이었는데 그 션 스파이서 대변인도 보통 그 AP통신이 통신이고 말하자면 풀 기자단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AP통신이 보도를 하면 다른 많은 언론이 로열티를 주고 사고 그리고 이제 컨소시엄 비슷하기 때문에 여러 미디어가 합쳐져 있어서 AP통신 기자에게 제일 먼저 그 질문을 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게 미국의 백악관의 첫 번째 그 브리핑의 어떠한 그 전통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제는 AP통신 기자를 제쳤어요. 뉴욕 포스트. 뉴욕 포스트 하면은 어떤 경우는 믿거나 말거나 하는 보도를 많이 하잖아요. 루퍼트 머독. 루퍼트 머독이 처음에는 굉장히 트럼프를 싫어하다가 나중에 뭐 오케이 하고 했는데 그가 이제 후보가 될 때쯤 해서 루퍼트 머독이 소유하고 있는 뉴욕 포스트에게 첫 번째 질문권을 줬고, 두 번째도 제가 잊었는데 그렇게 전형적인 언론이 아니에요. 그리고는 이제 세 번째 질문을 하라고 선택한 사람이 유니비전 Spanish 방송국의 백악관 그 특파원이었는데, 그리고는 이제 백악관에 일일이 오지 못하는 그런 그 기자단을 위해서 스카이프로도 하겠다는 거 4대를 설치했다고도 얘기를 했죠. 또 하나 다른 것은 대통령과 다른 것. 대통령은 2주일 전에 그 당시에 이제 당선자였었을 때 CNN 방송의 짐 그 에코스타가 질문을 하려고 하자, 아, 당신 조직들은 너무 글러먹었어, 글렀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게 왜냐하면 러시아와의 밀착설을 그 당시에 그 보도를 했었던 때니까요. CNN이. 그러면서 아니 아니야, 당신 안 돼, 안 돼 하고 질문 안 받았는데, 어제 그 션 스파이서 대변인은 그 바로 그 짐 그 에코스타 CNN의 그 백악관 그 출입 기자에게 질문을 하라고 해서, 역시 지금 백악관의 대변인도 그렇고 대통령도 그렇고 계속 이제 러시아 그 이슈와, 아니 러시아가 아니라 취임식을 제일 많이 봤다고 하니까 그게 사실은 아니잖아요. 팩트가 아닌 것을 지금 대통령이과 그 이 대변인이 주장을 하는 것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까다롭게 서로 그 설전을 주고받기도 했습니다. 좀 전에 이제 갤럽의 여론조사 결과는 53%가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캘리포니아주에서는 좋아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어제 그 산호세 머큐리의 오피니언란에 실린 글의 연속으로도 볼 수 있는데, 캘리포니아주에서는 3명 가운데 1명, 정확하게는 32%가 연방정부에서 분리하는 것을 지지를 한답니다. 로이터 통신과 입소스의 여론조사 결과예요. 2014년도에는 5명 중 1명이 분리에 찬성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나오고 나서 굉장히 많이 달라진 것이고요. 캘리포니아주가 인구가 거의 그 4천만 명 되거든요. 3,900만 명인데 경제는 세계 국가로 보더라도 6번째고, 그래서 이제 분리하는 것을 원한다는 것이고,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지금 급작스럽게 바뀌고 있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권력을 워싱턴의 일부 기성세대가 갖고 있는 것에서 사람들에게 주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사람들에게서 준다 하면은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사람들의 그 목소리를 반영을 해야지 되지 않겠어요? 반영을 하는데 백악관에서 뭐 여러 가지가 있죠. 한인분들도 많이 거기 그 청원서도 보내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이메일도 안 되고 아니죠. 이메일로 하거나 메일로 해라. 전화로도 백악관이 그동안은 접수를 받았습니다. <laughs> 어떤 그 커멘트 같은 것을요. 202-456-1111이었는데 여기에 전화하면 자동 응답기가 그 민원 같은 것을 녹음을 하는데 없는 겁니다. 웹사이트에도 없고 페이스북 메신저에도 없고 전에는 오바마의 페이스북 메신저가 따로 있고 백악관의 그 페이스북 메신저도 있었는데 그런 것은 다 없애고 old fashioned way로 그렇게만 해라. 뭐 이게 그 이메일을 보내거나 우편으로 보내거나 해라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백악관의 이제 중요한 이슈에 대해서는 워낙에 그 Spanish들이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Spanish로도 뭐 중요한 이슈 같은 것이 그 번역이 돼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 트럼프가 취임하자마자 없어졌습니다. 백악관 웹사이트에서. 그리고는 뭐 영부인의 주얼리 뭐 이런 것도 있던데요. 그 제가 그 제목만 봤습니다만. 그런데 백악관에서 영어, 그러니까 영어 only만을 주장을 하는 겁니다. 영어 only, 영어만 only 한다는 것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미국에서 지금 사용되고 있는 언어가 323개국 언어랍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Spanish만 한다는 것은 다른 그 소수 언어에 대한 차별이다. 뭐 이런 주장도 지금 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은 예, 히스패닉계로서는 별로 그 지지하지 않아서 힐러리 클린턴이 65% 지지를 받았고 29%의 지지를 트럼프 대통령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큰 그게 대세의 지장이 없었던 것은 Spanish를 사용하는 대부분 그 히스패닉계가 전체 유권자의 11%밖에 안 됐고 그리고 이제 대체적으로 뭐 캘리포니아라든가 이런 곳에 많이 살고 있는데 그런 지역은 뭐 어차피 힐러리 클린턴에게 투표를 많이 했었으니까는요. 오렌지 카운티 레지스터가 트럼프 대통령 100일 동안 해야지 될 일이라고 여러 가지를 지적을 하는데 처음에는 제일 앞에는요. 조용하고 좀 들어라. <laughs> 그러니까 트윗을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여론 수렴을 좀 해라 하는 얘기가 되겠고 그리고 all about jobs. 그리고 잡 가운데서도 기간 산업을 중심으로 한 일자리를 많이 창출시켜야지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세 번째는 지금 연방 대법관 자리 비어 있는 그 부분이요. 아까 말씀드렸죠. 콜로라도주의 아주 그 보수적인 항소법원 판사가 지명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 그리고 이 몇 번째입니까? 네 번째죠. 는 다른 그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의견과 다른 의견도 수렴해라 하는 것이었고, 그리고는 다섯 번째가 우주에 관한 정책이라든가 또 그 환경 규제에 관한 이런 것 해야지 되고, 우주에 관한 얘기는 안 나오지만 환경 규제는 지금 많이 풀어야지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기본에 충실하라. 교육은 주정부가 컨트롤하도록 하는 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세금 부분, 헬스케어 개혁에 포커스를 둬라. 그리고 여러 가지 행정명령을 무효로 하라. 트럼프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또 무엇보다도 맨 마지막에는 트럼프 그 대통령은 대통령스러워져야지 된다. <laughs> 이게 오늘 오렌지 카운티 레지스터가 주문한 점이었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선서하기 바로 하루 전 19일에 비즈니스가 한 400가지 관련이 돼 있었답니다. 거기서 이제 CEO 자리에서 다 내려와서 특히 이제 대부분을 아들 에릭, 둘째 아들에게 그것을 넘겼고 명예 같은 것을 넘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그 트럼프 파운데이션의 이득에 관해서는 보고는 받는답니다. 다만 그런 그 트럼프 파운데이션에서 모든 것을 총괄하고 있는 그 비즈니스에 관해서 운영을 실제적으로 맡고 있는 아들 에릭과 또 그 트럼프 주니어와 직접적으로 그 비즈니스에 관해서는 얘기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처음에 이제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좋아했었던 CEO들이 지금 보니까 조금 그 눈치 보기, 분위기 파악하는 것 같아요. 주식 많이 팔고 있다고 하고, 실리콘밸리에서는 이것과는 이제 조금 다른 이슈이기는 합니다만은 새로운 생존 전략 준비들도 하고 있답니다. 실리콘밸리 사람들 CEO 하면은 부자 중에 부자잖아요. 잠시 뒤에.